짤탱이 없이. 짤탱이 없어. 커버. 아, 그래도 이쪽은 바람이 덜 분다요. 근데 덜 불면 뭐야, 고기가 없는데. <laughs> 그렇지. 있어. 숨어있는 애도 있어. 아니면은 연안으로, 물이 싫어서 연안으로 온 애들도 있을 수도 있어. 버지. 그나마 지금은 여기가 물이 깨끗해서 흙탕물이야. 어, 그렇지 형. 그런 자세 좋아. 해주고 들어가란 말이야. Shallow. 연안 연안. 아, 비 내리고 아주 기분 좋네. 지금 상류는 지금 물이 엄청나게 흙탕물이 내려오고 있겠지? 왔다! 아이, 짜치! 형! 형! 나오잖아. 좀, 좀 사이즈가 좀 작아서 그렇지. 형, 이제 시작이야, 이제. 어? 시간이라고, 이제. 이제 시작이야, 형. 작다고 승질내면 안 돼. 낚시는. 작아도 감사합니다 이래야 돼. 자, 감사합니다. 착수시켜, 착수. 연안에다가. 그리고 코페지 몇 번씩 해. 땅땅.
차에 갔다 와야 돼.
왜?
차에 끊어.
웜 있어, 나. 아, 근데 이거 잘 걸리긴 하는데.
아, 굿잡이 안 된다, 형. 어? 굿잡이 안 되고 있어, 지금. 그죠? 슬프게 굿잡이 안 되고 있어. 오케이! 굿잡! 빨리 와. 혹시 또 몰라, 여기서. 한수할 수도 있어. 밤이 깊어. 어, 이거 들어있을 수도 있겠다. 저런데, 저기, 저기. 저 잔잔한데. 아, 여기도 풀이 많은데. 어우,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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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근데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니까 최대한 가까이 착수시켜. 와, 물소리 저 흐르는 거 봐. 최대한 착수시켜, 최대한. 왔어! 아! 형, 최대한 착수시켜. 알겠지? 절대 물가에 후레쉬는 비치지 마. 물가에 절대 후레쉬는 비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애들이 지금 가운데 저게 깊어, 저게 뭐야, 물살이 세서 연안에 붙어 있을 수도 있어. 오, 오, 바람. 어, 굿바람. 아, 굿바람. 바람은 굿바람이야, 지금. 왔다! 아우! 아, 아이, 짜치, 짜치. 어. 어허이, 삼자. 어우, 애들 되게 따뜻해. 삼자, 삼자, 삼자.
어?
입질했었어?
어떤 거?
입질했었어?
지금 잡았잖아. <laughs> 삼자. 놔줬잖아요. 확. 야, 너무, 너무, 너무 온다, 비가. 아, 이거 도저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하겠는데, 이거, 오늘. 낚시를. 딱. 빤스까지 젖겠어. <laughs> 빤스까지 젖겠어. 안 되겠는데, 이거. 어따! 아이고. 아, 라스트는 훈훈하게 해줬어요. 와, 나 진짜 옷 장난 아니다. 근데 좀 작다.
야, 도저히 안 되겠다.
응?
도저히 안 되겠다.
응. 어. 라스트는 훈훈하게 삼자로. 어? 내 로드. 출발! 아유, 씨. 아유, 비 온다. 야, 형, 나 완전 젖었어. 미치겠다, 지금. 와. 반스까지 다 젖어버렸어요.